음, 어, 어, 잘 잤다. 어, 진짜. 아, 아, 또 심심하다. 애들한테 놀자고 할까? 또 전화해야 될라나? 전화해야겠다, 또. 음, 누구한테 전화해야 되지? 아, 걔한테 전화하면 되겠다. 비비비비비. 여보세요? 야, 놀 수 있어? 어? 아, 못 논다고? 에이, 그럼 어쩔 수 없지. 알았어. 음. 아, 나 그럼 뭐 해야 되지? 음, 컴퓨터 해야겠다, 컴퓨터. 어, 컴퓨터. 아, 컴퓨터 오늘 또 손 풀어볼까? 어? 뭐야? 아, 맞다. 우리 집 컴퓨터 이사할 때 버렸지? 아, 이거 또 만들어달라고 하면 되지. 누구한테 해달라고 할까? 음, 아, 누구, 누구한테 해달라고 하지? 아, 맞다. 고고디 있었지? 고고디한테 해달라고 해야겠다. 어, 고고디가 만들어주겠지? 아, 일단 모르겠다. 전화해보자. 음, 비리비리, 비리비리. 여보세요? 여보세요? 고고디! 야, 나 그 컴퓨터 좀 만들어주라. 어? 안 되나고? 아, 그럼 내가 돈 줄게, 돈 줄게. 얼마냐고? 아, 백만 원, 백만 원. 어때? 아, 좋다고? 야, 그럼 계약 승인한 거다. 야, 그러면은 만들어줘. 음, 뭐, 또 친구가 또 만들어달라고 했으니까 뭐 어쩔 수 없지. 만들어줘야겠다. 난 또 백만 원 좋으니까. 백만 원 받고 걔는 컴퓨터 생기고 뭐 다 좋은 거지. 아, 일단 갑옷 거치대 설치하고 드래곤 머리 올려주고 그 다음에 석영블록으로 막아줘야 되지. 석영블록 막아줘야겠다. 아, 맞다. 나 설명을 안 했구나. 먼저 필요한 준비 드래곤 머리, 갑옷 거치대, 석영블록, redstone 블록, 피스톤, 석영판, 사슬투구 그렇게 필요합니다. 아, 그 다음에 석영블록 설치하고, 음, 그 다음에 또 여기 옆에 다시 막아줘야겠다. 이렇게 막아주고, 그리고 여기에다가 석영판 놓고, 그 다음에, 아, 아, 진짜. 여기다 석영판 놓고, 그 다음에 튕겨나갈 수 있으니까 앞에다가 막아주고, 여기 위에다가, 어, 위에다가 피스톤 설치, 그리고 redstone 블록으로 밀어주기. 아, 그러면 벌써 본체 완성이다. 이거 너무 쉽잖아. 아, 그 다음에는 땅을 두 칸 파주고, 갑옷 거치대 설치하고, 사슬 투구 놔주고, 그 다음에 석영블록으로 하고, 그 다음에 피스톤 설치 막아주면, 와, 벌써 다 만들었어. 이거 너무 쉽잖아. 의자 만들어줘야지. 이거 너무 쉬워서 이 방법은 달 거다, 의자 하는 방법. 아, 만들어 봐야겠다. 서, 아니, 진짜 왜 석영파 자꾸. 어, 석영블록 두 개 설치. 이러면 됐고. 그 다음에 마지막 뒤에 막아주기. 아, 이건 뭐 금방 하니까.
오, 됐어. 다 만들었어. 보내줘야겠다, 이제. 음, 고고디가 다 나한테 만들어줬다는데 이제 한번 일 층에 설치해달라고 했으니까 한번 구경해보러 가야겠다. 설레. 우와, 이거 뭐야? 오, 좋아. 아, 나 이제 또 게임 한 판 한번 딱 또 치러 갈 수 있겠는걸? 와, 뭐 다 있네 뭐. 아, 이거 또 전화해봐야겠다. 이거 또 고맙다고. 야, 잘 받았다. 야, 너무 고맙다. 왜 이렇게 잘 만들었냐? 와, 씨, 고마워. 야, 나 한 판 또 해야겠다. 아, 나 또 피곤하네, 근데. 아, 나 일단 자야지. 음, 안녕. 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럼 안녕. 다음에 봐요. 고고디였습니다. 가보죠.